이카운트에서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서는 급여대장을 생성하고 홈택스에서 간소화 피디에프를 다운로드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ECOUNT 연말정산을 할 때 기준이 되는 총급여와 올해 납부했던 소득세액은 급여대장 기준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반드시 급여대장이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이를 위한 사원등록, 수당항목 등록, 공제항목 등록이 필요합니다. 우선 수당항목 등록부터 안내해 드릴 텐데요. 관리, 급여관리, 기본사항 등록에 수당항목 등록으로 오셔서 기존에 있던 수당항목을 수정하시거나 비어있는 칸을 더블클릭하여 신규로 새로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수당 항목에서는 식대나 차량유지비처럼 비과세 항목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비과세 유형을 더블클릭하고 그 비과세 유형에 맞는 유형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제 항목 등록도 수당 항목 등록과 마찬가지로 기존에 있었던 공제 항목들을 수정하거나 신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사원 등록은 관리, 급여관리, 기본사항 등록에 사원 등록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 하단에 있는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사원번호를 부여하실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주민등록번호가 입력되어 있어야 연말정산 대상자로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사원 등록하실 때는 반드시 주민등록번호와 함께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로 기타 설정 탭에 오시면 여러 세무와 관련된 설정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대보험, 소득세 계산과 관련한 설정과 더불어 사원 구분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사원 구분은 일반직, 연구직, 생산직이 있고, 만약 야간근로수당에 대한 비과세 유형을 적용받고 싶다면 생산직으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세대주 여부와 무주택자 여부를 설정하셔서 추후 연말정산을 하실 때 주택 관련 공제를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중소기업 취업소득세 감면 적용이 되는 사원들에게는 맨 하단에 있는 감면소득 적용 여부에서 감면 코드와 감면 기간을 설정하고 연말정산 적용을 눌러주신 다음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원등록, 수당항목 등록, 공제항목 등록에 대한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급여대장을 작성하실 수 있는데요. 급여대장은 관리, 급여관리, 급여작업에 급여계산대장으로 오셔서 하단에 신규 버튼을 눌러 등록하고 계산 처리하거나 웹자료 올리기를 클릭하여 해당 귀속연월의 급여 데이터를 일괄적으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급여대장을 작성하시거나 생성하시는 게 처음이라면 급여계산대장 메뉴에 우측 상단에 있는 도움말 버튼을 클릭하여 관련된 강좌를 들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급여대장을 작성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급여대장을 먼저 작성하고 수당 항목의 비과세 유형을 수정하신 경우 또는 웹자료 올리기로 급여대장을 일괄 업로드하셨다면 비과세 재계산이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시로 관리, 급여관리, 기본사항 등록에 수당 항목 등록에 있는 항목 중에서 육아휴직수당이라는 항목은 현재 전액과세로 설정되어 있는데 급여대장을 작성하고 나서 육아휴직수당에 대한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 변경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육아휴직수당의 비과세 유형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 다음 비과세 유형 중 세법에 따라 육아휴직수당에 맞는 비과세 유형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후 저장한 다음 다시 급여계산대장 메뉴로 오셔서 육아휴직수당이 포함되어 있는 급여대장 중에서 내가 비과세 유형으로 다시 설정하고 싶은 급여대장의 신고귀속을 클릭하고 하단에 있는 비과세 재계산, 변경된 정보로 재계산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비과세 재계산이라는 작업은 해당 수당 항목이 과세인지 비과세인지를 판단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비과세 재계산을 하더라도 급여대장의 금액이 변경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사전준비사항 중 하나인 홈택스에서 간소화 피디에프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근로자 개인이 본인의 자료를 직접 다운로드하는 경우에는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로그인하신 다음 상단 메뉴 중 장려금, 연말정산 기부금 메뉴를 클릭하고 연말정산 간소화를 클릭한 다음 소득세액 자료조회를 클릭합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시작하기를 클릭하시고 내가 간소화 피디에프에 담고 싶은 자료들을 선택하여 조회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내려받기를 클릭하셔서 피디에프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ECOUNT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제 연말정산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무, 원천징수, 연말정산, 정산내역 등록 수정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먼저 귀속연도가 이천이십오 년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지금처럼 귀속연도가 다른 연도로 되어 있다면 우측 상단에 서치를 클릭하고 귀속연도를 이천이십오 년도로 수정하신 다음 검색하여 대상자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등록해 놓은 사원이 만약 연말정산 대상자로 나오지 않는다면 하단에 대상자 추가를 클릭하여 해당 사원에 주민번호에 오류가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앞서 말씀드린 사원 등록에서 주민번호를 수정하신 후 대상자 추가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 중 하나가 십이월 삼십일일에 퇴사한 사원도 포함할 수 있는가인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중도정산 대신 연말정산으로 포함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 추가를 클릭하고 우측 상단 서치 버튼을 누른 뒤 퇴직자 포함이라는 탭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퇴사한 사원도 연말정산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사원의 경우 퇴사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연말정산이 가능한 것이고요. 그 이전에 퇴사한 경우 연말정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원은 중도정산을 대신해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중도정산 내역이 있다면 반드시 중도정산 내역을 퇴직정산, 중도정산 등록 수정에서 삭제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추가 사업장을 사용하시는 고객님이라면 우측 상단 서치 버튼을 클릭하고 원천신고 사업자 등록번호에서 추가 사업장과 본사업장을 구분하여 연말정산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상자가 확정되었다면 정산내역 등록 화면 하단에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본격적으로 연말정산 내역을 등록하거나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인 연말정산 사전준비사항과 등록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사원들이 스스로 유저페이를 통해 연말정산 간소화 피디에프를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